확장 중독병, 저 정말 공감합니다.
아, 공감하시죠?
병에 걸려봤거든요.
어느 순간 뭐 하나 둘씩 매장이 어긋나기 시작해서 정리를 해보고 나면 내 통장에 모여진 돈은 잘 없고.
멤버십 안내사항입니다. 맥형티비 멤버십 회원이 되시려면 구독 후 옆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멤버십 회원은 좀 더 특별한 영상을 시청할 수 있으며 카톡과 유선을 통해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창업의 맥을 짚어주는 맥형이 저보다 맥을 더 잘 짚어주고 지금 계시는 우리 김 실장님 저번에 이어서 오늘 두 번째로 모셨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다점포 가이더 김규열이라고 합니다. 지난 영상 때 생각지도 못하게 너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댓글도 달아주시고 또 개인적으로 연락도 주셔서 되게 보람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좀 부담이 좀 되더라고요. <laughs> 네. 부담도 되기는 하지만 지난번보다 한 단계 더 레벨업된 정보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맥형티비 나온 다음에 이렇게 길을 가다가 알아보시는 분 혹시 없었었나요?
어, 있었으면 했는데 아직은 없더라고요. <laughs>
지난 시간에 이야기 나눴던 거는 전반적으로 이제 다점포에 대한 개념 이해를 나눴었고, 좋은 얘기가 동기부여 하려고 하지 말고 시스템을 만들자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이 아닌 우리가 시스템을 관리하고 개선하자, 이 말도 되게 좋았었어요.
아, 예.
지난 영상에 대해서 궁금한 분들은 저희가 오른쪽 상단에 카드 띄워드릴 테니까 누르고 들어가셔서 보시면 되고, 그럼 처음에 이야기할 거는 다점포 시스템이란 무엇인가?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는 건가요? 아니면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외에 이야기가 있는 건가요?
했던 거 외에 좀 더 자세하게 시스템을 만드는 그 비밀들을 좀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그게 어떤 거죠?
예, 다점포 시스템이라는 게 그 매뉴얼을 만드는 거고요.
어떻게 하는 거죠? 네.
이 매뉴얼대로 우리가 한다고 하는 것에 대한 오해를 좀 많이 하고 계세요. 매뉴얼대로 일하면 보통 수동적인 개념으로 좀 많이 많이 받아들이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직원이 피크타임 전에 상을 열 개를 먼저 만들어야 되고 물을 삼십 개를 준비한다거나 숯은 어느 정도 이십 개를 해놔야 정상적으로 영업이 가능한 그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가끔 실수하죠. 까먹기도 하고 이렇게 놓치고 가는 그런 직원들을 보면 대표님들은 이렇게 말을 하시죠. 이거 왜 이렇게 했어? 이거 얘기했잖아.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그 직원들을 수동적으로 바라보는 거거든요. 체크리스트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체크해가면서 우리가 원래 일하는 것들을 명확하게 체크해 나가면서 클리어해 나가는 거죠. 그럼 사장님은 그 직원을 바라보면서 행동하는 모습을 보면 능동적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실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맞아요. 말로만 시키는 거는 또 시키는 사람에 따라서 하는 말들이 또 틀려질 수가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해하는 것도 받아들여지는 것도 달라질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이제 습관 리스트, 체크리스트라는 걸 만들어서 규칙을 정하는 거죠.
네.
그러면 그거를 클리어해 나가면서 우리가 목적을 달성하는 거고, 이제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능동적으로 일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아, 그렇죠. 아우, 예, 너무 잘 이해하셨습니다.
아, 뭐 맥형이니까요. 뭐.
네, 직원들이 잘 이행할 수 있도록 이 시스템을 더 강화해 줄 수 있는 걸 두 가지 제가 비밀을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협력 규칙하고 바로 연동을 시키셔야 됩니다. 협력 규칙은 우리 매장에서 직원들이 함께 지켜나가야 될 규칙이나 어떤 공통적인 같이 일을 하는 방향을 정의한 것인데요. 거기다 방금 얘기했던 그 체크리스트나 매뉴얼을 추가하는 겁니다. 우리 매장에서 일을 잘하는 직원은 매뉴얼을 개선시키는 직원이야. 또는 체크리스트를 개선하는 직원이야. 이렇게 넣어버리면 두 번째, 바로 직급하고 연동을 시켜주셔야 됩니다. 주임에서 매니저로 진급을 할 때 매뉴얼이나 체크리스트를 많이 개선해본 그런 친구들을 진급의 조건으로 두는 겁니다. 이렇게 두 가지 시스템을 연동시켜 놓으면 대표님들이 운영하는 다점포 매장에서 일하는 직원들은 매뉴얼과 시스템을 개선하는 그 능력을 발휘하게 될 것입니다.
아. 아, 너무 좋은 얘기야. 우리 보통 보면은 진급 어떻게 시켜주나요? 육 개월 일하면 시켜주지 않나요? 일 년 됐으니까 시켜주지 않았나요? 이런 걸 한번 돌아와서 생각해 보면은 능동적인 직원으로 만들 수 있는 그 규칙이 바로 협력 규칙입니다. 그거를 잘 이행하고 개선하는 직원한테는 그만한 과업을 달성한 거기 때문에 승진하는 거죠.
어, 그렇죠.
자, 그러면은 매뉴얼을 추가로 소개할 부분들이 있나요?
협력 규칙을 근간으로 해서 이 매뉴얼을 만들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관리 양식, 두 번째 체크리스트, 세 번째 업무 표준화. 네, 첫 번째 관리 양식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관리 양식은 우리 매장을 숫자로 관리하는 그 데이터 양식을 얘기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 영업일보, 손익계산서, 근태 확인서, 뭐 점포의 핵심 지표 관리라든지 데이터적인 숫자로 관리하는 게 당연히 무엇보다 중요할 수밖에 없죠. 평소에 이 숫자 관리를 잘못하면 우리가 월말에 갑자기 매출원가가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 증가하게 된다든지 영업이익이 분명히 플러스였는데 월말 되니까 어? 갑자기 마이너스야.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체크리스트입니다. 체크리스트는 일을 보다 명확하게 우리가 정의해서 그걸 습관화하는 작업을 하는 건데요. 어, 예를 들어서 살을 빼고 싶어서 다이어트를 하려는 분이 계세요. 그럼 그분도 자기 나름대로 최소 두 가지 체크리스트로 시작을 할 겁니다. 첫 번째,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금식을 해야지. 두 번째, 매일 운동해야지. 이렇게 자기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습관을 만들어 나가겠죠. 그러면서 살이 조금씩 빠지게 되면 뭔가 그걸 더 개선하려고 하겠죠. 그래서 자기 체크리스트에 아, 이제 술도 좀 마시지 말아야겠어, 또는 과식은 또 하지 말아야겠어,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더 보완하게 되겠죠. 습관이 생겨서 보완하게 되면 자꾸 행동이 바뀌고, 그런 행동이 바뀌면 살이 점점 빠지면서 자기가 긍정적인 생각과 자신감을 또 얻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체크리스트도 동일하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마지막 세 번째는 업무 표준화입니다. 업무 표준화라는 것은 우리가 하고 있는 공통적인 업무들을 그 일의 방식을 서로 통일시키는 작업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표님들이 첫 번째 매장을 운영할 때 상 치우는 순서는 이렇게 해, 고기는 굽는 순서는 이렇게 해, 고객한테 멘트는 이렇게 해, 이렇게 사장님께서 정해준 업무 방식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매장을 이 호점, 삼 호점 확장을 해나가면서 이제 다 달라지죠. 다점포를 하시는 분들 특히 매장 간의 직원 이동이 발생했을 때 내가 운영하는 매장에서는 이렇게 했었는데 다른 매장에 가니까 또 여기는 일하는 방식이 똑같은 업무인데도 다르게 해. 직원들이나 알바생들은 굉장히 혼선이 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표준화를 통해서 업무를 통일시켜주는 작업을 하고, 그게 결국 고객한테도 똑같은 좋은 방식을 제공한다.
관리 양식 같은 경우는 내가 오늘 한 거에 대한 일지를 쓰는 거니까 약간 일기장 쓰듯이 해야 되는 것 같고, 체크리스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런 이런 규칙 리스트를 정리해서 하다 보니까 약간 생활계획표 만드는 것 같은 느낌?
그렇죠. 어, 예, 예.
네. 업무 표준화 방식 같은 경우는 일관성 있는 우리가 운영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이런 부분들은 그냥 매뉴얼 만드는 것 같은 느낌.
아,
그래서 일기장과 생활계획표, 매뉴얼이라고 약간 간단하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우, 감사합니다.
맥형이니까요. 뭐.
네.
이 다점포 매뉴얼 추가로 소개할 부분에 라벨지를 붙였단 말이에요.
네.
이건 뭐죠?
모든 위치에 name tag를 저희가 부착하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매장을 운영하시게 되면은 일주일이 지나면 우리 소모품들의 위치가 다 바뀌죠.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 어? 이쑤시개가 원래 있었는데 없네? 추가로 발주를 하죠. 원래 있는데 못 찾아가지고요. 이런 경우도 생기고 매장이 좀 지저분해지는 것들도 계속 생기죠. 이런 것들은 한번 정리를 하면 또 일주일 지나면 또 지저분해지고, 이런 걸 아예 그냥 한 방에 방지를 하는 거는 환경 개선을 지속적으로 표준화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위치에 다 name tag를 부착해버리는 겁니다. 계산기가 있는 위치, 에어컨 리모컨이 있는 위치, 의약품 위치, 유니폼 위치 등등등 현재 위치한 모든 것들에 다 name tag를 부착하는 겁니다. 그러면 위치가 바뀌지 않아서 재고나 발주 관리도 명확하게 할 수가 있고요. 또 매장이 항상 정돈된 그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진 한두 장 찍어서 공유를 같이 해주시면 쉽게 표준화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사례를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거 저도 되게 관심 갖고 있는 부분인데, 다점포 운영 시 직원 승진이 갖는 의미가 있나요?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다점포 하시는 매장 근무 직원분들의 가장 큰 보람과 성취를 주는 것 중에 하나가 승진입니다. 승진을 시켜줄 때 반드시 지켜야 할 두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음.
직급별 체류 기간의 원칙과 공정한 보상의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직급별 체류 기간의 원칙은 다점포를 경영하시다 보면은 대표님들이 특별히 뭐 좀 예뻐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봐요. 근데 그런 직원이 있다고 해서 절대로 편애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조직에서 가장 중요한 게 공정함입니다. 서로 다른 매장에 근무하는 직원들이 있는 경우 어떤 점장은 삼백만 원, 어떤 점장은 삼백이십만 원, 직급은 같은데 다르게 책정하는 경우가 있으실 거예요. 특수한 경우는 있을 수 있어요. 좀 많이 관심을 가져서 차렸던 매장이라든지 지금 매출이 가장 잘 나오는 매장이라든지 그런 매장이 들어가는 친구들을 보면 고생도 많이 하는 것 같고 좀 챙겨주고 싶죠. 그럴 때 특별수당을 신설해서 십만 원, 십오만 원 그 친구들한테 보상을 해줄 수 있는 겁니다. 단 특별수당을 신설할 때는 명분을 부여해 주셔야 됩니다. 이 매장은 매출이 너무 높고 고객이 까다로워서 서비스도 굉장히 잘 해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특별수당을 지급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조직원들한테 반드시 명분을 제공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점포 확장 단계별 직급 구조에 노하우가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듣고 싶습니다.
예, 점포 확장 단계별로 총 다섯 가지의 직급 체계가 있고요. 첫 번째, 매장 한 개 운영하신 분들은 직급이 이렇게 네 개로 처음에 시작을 하게 되시고요. 전반적으로 보면은 확장 단계별로 직급이 계속 늘어나게 됩니다. 대표님도 매장 운영 기간이 늘어나셨고 근무자들도 근속 기간이 늘어났기 때문에 직급을 계속 여러 단계 설정함으로 인해서 계속적으로 상위 레벨로 올라가는 성취 욕구를 줘서 동기부여를 해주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직급 체계를 통해서 직원들은 장기 근무로 이어지는 이런 큰 효과를 보게 됩니다.
그냥 일반 매장에서도 직급을 나눠서 그들이 할 수 있는 역할을 주고, 그리고 보상을 주고 동기부여를 하고, 거기에 중요한 척도는 습관 리스트, 매뉴얼 관리, 이런 것들이 이 승진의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 강의를 딱 들으니까 정리가 막 되고 있어요.
네. 어, 지금 너무 잘 이해하셔가지고 제가
어, 아유, <laughs> 그러면은 다점포 사업을 확장하는 데는 전략이 있나요? 전략?
네, 다점포 사업을 확장하는 데는 두 가지 전략이 있으시고요. 첫 번째는 보완적 군집화 전략과 두 번째 집중화 전략이 있습니다. 보완적 군집화 전략은 하나의 상권에 서로 보완적인 업종을 다양한 브랜드로 출점하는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그런 겁니다. 논현동에 백종원 대표님께서 운영하시는 더본코리아의 브랜드가 열여섯 개가 있거든요. 중국집, 삼겹살집, 양갈비집, 뭐 일식집 이런 식으로 제가 잘 아는 상권에 그 브랜드를 하나하나씩 늘려나가는 거죠. 그 상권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다양한 저희 매장에 유입시키는 이런 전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집중화 전략은 여러 상권에 지금 내가 하는 그 브랜드, 동일한 브랜드를 출점하는 전략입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프랜차이즈 가맹점으로 이미 잘 되셨다면 그 노하우를 가지고 다른 상권으로 옮겨서 똑같은 브랜드를 창업하게 되는 경우를 집중화 전략이라고 얘기하고요. 운영도 안정적이고 브랜드 경쟁력을 이미 인정받은 걸 내가 다시 또 다른 상권에 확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창업 성공 확률도 안정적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가급적이면 내가 성공했던 유사한 형태의 상권을 찾아서 창업을 하셔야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먹자 상권에 창업을 해서 성공을 하셨는데 갑자기 외곽 지역에 나가신다던가 갑자기 주택가 상권으로 가신다던가, 물론 잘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저희는 성공 확률을 높이셔야 되니까 가급적이면 내가 성공했던 유사한 상권으로 잘 찾아서 들어가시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매장 간 직원 이동이 너무 먼 지역의 상권으로 가시게 되면 사장님께서 관리하시기 어렵기 때문에 너무 멀리 가신다기보다는 인근 지역 상권을 하나하나씩 출점하시면서 늘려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여기 당산에만 일곱 개 있었거든요. 제 직영점이.
어,
여기 대로변에도 또 있어요. 근데 이제 네, 그래서 도미넌트 전략이라고 내 직영점을 계속 거기다가 쌓아나가는 거예요.
보완군집화 전략이시네요. <laughs> 아,
직원에 대한 관리도 용이하고 소비자들이 이용했을 때 인식이 좋다라고 하면은 다음번 매장도 좋은 인식을 가지고 출발할 수 있어서 유명한 브랜드가 아닌데 이 동네에서만큼은 유명한 브랜드가 되어 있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좀 매출을 안정적으로 초반에 자리 잡는 데는 용이하죠, 이 부분이.
어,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다점포 확장할 때 가장 어려운 시점이 언제죠?
대표님께서는 확장을 해나갈 때 그 초반, 중반, 후반이 있을 텐데 어떤 시기에 좀 많이 어려움을 겪으셨었나요?
네. 네. 저는 언제 어려웠냐면 한 일곱 개까지 여덟 개까지 막 잘 달리다가 거의 한 열 개 찍는 시점에서 골았던 게 이제 확 터져버린 거죠.
지금 말씀하신 대로 한 일곱, 여덟 개? 그 시점에서 가장 좀 큰 어려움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네.
쇠퇴기가 오면서 경쟁자가 늘어나면서 내 매장의 매출이 줄고 직원들이 또 하나둘씩 떠나가기도 시작하고 뭐 그때도 굉장히 가장 어렵다라고 보고 있지만, 저희가 생존과 관련된 부분으로 봤을 때는 초기 이 호점, 삼 호점을 출점했을 때가 그때가 가장 저는 어려운 시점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맞아요.
지금 이 호점을 출점하시는 분들, 삼 호점을 계획하시고 있는 분들 아마 심리적으로는 불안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일 호점의 성공에 힘입어서 그 다음 매장을 차렸는데 이게 안 되면 일 호점 매장까지도 굉장히 큰 피해를 보고 더 이상 확장을 하지 못하는데 요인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이제 생각났습니다. 제가 삼 호점 때 힘들었어요.
아, 어떤 것 때문에?
첫 번째 매장은 와이프랑 같이 했었어요.
아, 어, 그렇죠.
스물아홉 살 때 우리 인건비를 세이브해야 되기 때문에. 두 번째 매장 했을 땐 일 호점은 와이프가 하고 이 호점은 제가 했었어요.
아,
근데 세 번째 매장 하니까 나와 와이프가 아닌 다른 삼자가 이제 있어야 되는데, 다행인 거는 좋은 친구를 만났어요.
다른 누군가의, 네, 어,
근데 이제 그 이후에 네 번째부터는 정말 어려웠던 거는 이 점장이 그들도 성에 차고 우리도 성에 차도록 해줘야 되는데 이제 이게 이제 관계십이 잘 안 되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렇죠. 내 마음같이 좀 해주길 바라는데 그 점장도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도 내 마음 같지 않고.
맞아. 맞아. 우리가 정리해야 되는 매뉴얼을 꼼꼼하게 하지 않고 출발해 버리다 보니까 나중에 고름이 확 터지더라고요.
맞습니다. 어, 예, 맞습니다.
이게 그러면은 다점포를 할 때 실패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들이 있나요?
보통 몇 개 확장하고 얼마 벌고와 같은 성공의 그 경험보다 사실은 실패의 경험을 들으시는 게 실질적으로는 사업을 성공하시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이런 노하우를 모르는 상태에서 일 저지르고 실패하시면 사업을 복구하시는데도 비용도 엄청나게 많이 피해를 보시지만 또 다시 재기하시고 일어서시는데도 상당한 기간이 필요하게 됩니다. 하지만 노하우를 알게 되면 분명히 이런 길들을 피해 가실 수가 있겠죠.
저도 사람들 만나면은 성공한 이야기 듣는 거 옛날에 되게 달콤하고 그렇게 금방 될 것 같고 좋았었는데, 결국에 저한테 남는 거는 그들의 실패한 이야기를 내가 실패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것들이 더 오히려 도움이 되고 남더라고요.
아, 예, 맞습니다.
그들의 실패가 지금의 성공을 만든 걸 수 있으니까 어떤 부분에서 실패하고 어떤 노력을 했는지를 찾아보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아, 예, 맞습니다.
네.
계속 맥형티비를 시청해 주신다면은 예, 그런 실패를 많이 줄일 수 있다.
<laughs> 네, 거의 뭐 고정 노리고 지금 이 멘트 뚝 들어오는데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삼 편, 네, 앵콜 부탁드립니다.
삼 편 갑니다. 여러분 앵콜 나오면 삼 편 갑니다. 지금도 다점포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무작정 확장만 하고 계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고, 이게 김 실장님 정의한 용어가 확장 중독병.
아, 예.
저 정말 공감합니다.
아, 공감하시죠?
병에 걸려봤거든요. 이런 병이 걸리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대부분 확장 방식이 이제 도미노 창업 형태인 게 문제인데, 도미노 창업이라는 게 결국 일 호점을 성공하면은 거기서 모았던 돈과 일 호점으로 받은 대출로 이 호점을 창업하게 되고요. 이 호점 매장으로 또 대출 받아서 삼 호점, 또 사 호점 자꾸 그 전 매장의 대출을 받아서 도미노식으로 창업을 하시거든요. 하지만 도미노 창업은 어느 순간 도미노처럼 무너지는 게 가장 큰 함정입니다.
맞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지금 한 달에 얼마 수천만 원을 벌더라도 계속 그 투자한 돈의 원금을 상환하는데 계속 써왔고, 막상 다 어느 순간 뭐 하나 둘씩 매장이 어긋나기 시작해서 정리를 해보고 나면 내 통장에 모여진 돈은 잘 없고, 약간 이런 상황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러면 다점포 확장을 적정 개수라는 게 있어요?
적정 개수라는 건 딱히 없지만 기본적으로 매장을 세 개까지 지금 확장을 하셨다면 저는 절대 서두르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프랜차이즈 저가형 주스 브랜드 일 년에 오백 개 이상 확장을 했는데 지금 어떻죠? 다 없어졌습니다. 근데 그냥 없어지기만 할까요? 아니죠. 굉장히 금전적으로도 막심한 피해를 보고 다시 재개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까지 갈 수도 있겠죠. 창업 비용이 보통 저희가 이억 전후로 들어가잖아요.
그 이억 전후를 날리는 거는 사실 실패 비용치고는 너무나 큰 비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매장 세 개까지 확장을 하셨다면 겸손한 자세로 고객을 위한 이 다점포 시스템을 만드는 데 노력을 하시고요. 실력을 키우셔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실력은 그 브랜드 파워로 인해서 잘 되셨을 확률이 높아요. 이제부터는 내가 고객을 진짜 모으는 그런 활동들을 해보시는 겁니다. 브랜드 때문에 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고객들을 고정 고객과 단골 고객들로 만드는 그런 활동을 하는 실력을 키우셔야지만이 쇠퇴기가 오든 경쟁자가 오드신 간에 보다 더 안정적으로 기존 매장도 유지를 할 수가 있고요. 나아가서 점포를 확장해 나가실 때도 더 안정적으로 사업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김 실장님이 저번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으로 이렇게 다점포에 대해서 더 디테일한 부분들을 짚어주셨는데 좀 뭐라도 하나 피알해드리고 싶어요. 우리 그 카페 한번.
네. 외다연이라고 외식업 다점포 매출 극대화 연구소 네이버 카페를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고요.
아,
제 카페에 있는 글만 모두 다 읽더라도 다점포 시스템을 만들 수 있고 보다 더 안정적인 사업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수 있도록 순수하게 돕고자 처음에 만든 그 카페입니다.
어.
많이 오셔서 좋은 노하우나 제가 겪었던 것들 다 마음껏 가져가 주시길 바랍니다.
와, 만세 만세 브라보 진짜. 여러분들이 또 여러 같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김 실장님 바쁘시지만 기회 한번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창업의 맥을 짚어주신 우리 김 실장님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